안녕하세요, 혜선이에요.
안녕하세요, 혜선이에요.
안녕하세요, 혜선이에요. 오늘은 오늘은 다정이와 서희와 함께 홍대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혜선. 오늘은 홍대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혜선이에요.
여기 혜선이 진짜 많다.
안녕하세요. 사실은 전 서예입니다.
안녕하세요, 혜선이에요, 저는. <laughs>
안녕하세요, 김다정이에요.
아, 그 프로듀스 나오셨던 피디.
아, 예.
아, 한번 쳐주시겠어요?
아, 이거요?
아, 오늘은 다정씨 피디로 한번 보겠습니다.
세상에.
갑니까?
Pick me, pick me.
뭐 하세요?
소혜야, 가수가 하고 싶어?
열심히.
혜선님 그렇게 춤을 잘 추신다고.
어, 저 박혜선님 춤을 잘 춥니다.
어머나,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나 우리
아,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한번
우측 상단에 따봉 버튼.
네, 따봉따봉 따봉.
네, 저도 한번 안녕.
미쳤지 뭐. 시선 강탈 개쩐다.
난 서예얌.
안녕하세요, 혜선이에요.
안녕하세요, 서예요. <laughs> 아니다, 아니다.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혜선이에요.
안녕하세요, 혜선이에요.
안녕하세요, 혜선이에요.
아, 오늘은 홍대, 여기 어디야?
통큰 무한리필.
더 통큰 구이입니다.
어, 그래. 무한리필집에 왔어요.
왔어요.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배가 고프니까.
맞아요. 처음 끼거든요. 여기 처음 와가지고 모르겠어요. 아, 셀프 코너가 있네요. 제가 셀프 코너에 다녀올게요.
어? 셀프 코너가 있어요. 사실 딱히 이거를 찍을 이유는 없는데 그냥 그냥 뭐 놀러 온 김에.
정말 대박!
이게 통큰 무한리필이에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시킨 건 통큰 무한리필이고요. 삼겹 무한리필 뭐 이것저것 많아요. 비주얼 쩌시네요.
과메기살입니다, 여기는.
왕년에 좀 부으셨군요.
고기 좀 구워보셨나봐요, 언니.
당연하죠. 아, 밖에서는 못하는 게 없죠. 다정아, 뭐하니?
우리 되게 잘 논다. 야, 뭔가 푸짐한데? 아, 고기 비주얼 쩐다. 냄새 쩔어. 미쳤어. 어머, 언니.
야채 나오셨습니다. 여기 놔드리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요. 어, 일단 <laughs> 수상소감 얘기하는 것 같네. 보잘것없는 저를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요.
사랑합니다.
다정이 그 와중에 엄청 잘 먹네.
이야, 멋있어.
그만하시죠.
아, 근데 너무 맛있게 구워지고 있어.
한입, 아.
어.
언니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언제 먹을 수 있어요? 맛있어.
여름에 원래 이거 안녕? 초점이 안 잡히네.
아, 신기하지? 그래서 난 얘가 뻥을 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그래서
와, 여기 백 분 시간 제한인데? 자, 여기가 시간 제한이 있었어요. 백 분 시간 제한이 있어요.
시간이 인수인계도 하고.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일단 무한리필집 하면 되게 이미지가 안 좋은데 음, 괜찮은데?
음, 여기 되게 맛있네요. 진짜 추천할 만합니다. 맛있어요.
그런 뭐 또 뭘 찍는데 갑자기 누나
고기가 마늘이죠. 아우. 해가지고 막 이렇게.
아, 맞아. <laughs> 와, 진짜 쩐다.
대박이네. 맛있어, 근데 너무.
전 열심히 먹겠습니다.
아뼈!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 우리 아이스크림 먹자. 올 때 메로나. 어우, 감았어.
이쪽은 찍지 마세요. 네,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제가 인터뷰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뭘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 성의가 없네요.
아, 그러게. 어, 머리가.
너무 예뻐요. 진심 내가 원하는 색깔이에요.
아, 진짜? <laughs> 나 너무 어색해, 내 머리가.
이뻐. 아주 그냥 내 스타일이야.
이제 뭐 할 건가요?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 거예요. 갈까요?
아, 거울을 보고 있어?
가자.
가자. 아, 배불러. 사격하러 왔어요. 그렇게 사격을 잘하신다고. 오, 오, 쪼는데?
와, 와, 진짜.
이야, 쟤 뭐야, 진짜? 헐.
언니 백발백중이에요.
야, 진짜 쩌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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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미쳤어.
미쳤어, 너무 잘해. 와, 언니.
남자 점수 넘었어.
남자 점수를 넘었어.
쩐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원래 만점을 받았었어야 되는데 네, 초보자 이렇게 딱 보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알아요.
딱 하면 돼요. 홍대는 되게 항상 사람이 많고 북적북적하고 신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왜일까요?
네. 네.
베스킨 라빈스.
가십은 역시 샤베트.
아, 오늘 뭔가 많이 걸어서 충전될 것 같아요. 피곤해. 그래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